안녕하세요. 더블유에스아이에 대해서 발표할 20기 정소연입니다. 저희 조에는 이경호 님과 김대건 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저희가 일단 이 소제목을 신사업으로 성장할 아이라고 해서 더블유에스아이랑 좀 연관지어서 지어봤는데요. 동사의 이제 투자 포인트가 대부분 신사업, 이제 포트폴리오 다각화로 인한 성장이 가시화된다는 내용들을 토대로 담았기 때문에 해당 내용으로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 상승 여력은 64.4%, 목표 주가 27년 기준으로 3,250원으로 잡았고 투자 의견 buy를 제시했습니다. 저희 콘텐츠는 기업 분석, 투자 포인트, valuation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기업 분석인데요. 동사는 16년 3월에 의료기기 및 의약품 유통사업을 목적으로 설립되었고 20년 11월 IBKS 제10호 기업 인수 목적 주식회사와 합병 후에 현재 사명으로 변경했습니다. 척추관절 의료기기 시장에서 국내 의료기관의 의약품과 의료기기를 유통하는 유통 전문 기업으로 성장을 했고요. 현재는 인트로 바이오파마라는 의약품 제조 업체가 있는데 해당 곳을 인수하면서 의료기기와 의약품 제조 및 개발 사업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주주 구성은 최대 주주인 박정섭이 48.6%, 특수관계인 4인이 17.75%로 좀 최대 특수 주주가 약 66% 이상 차지하는 특수한 구조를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동사의 별도 매출은 20년 264억 원에서 24년 329억 원으로 증가하며 꾸준한 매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4년 6월 인트로바이오파마를 인수하면서 의약품 제조 매출이 24년 3분기와 4분기에 온기가 반영되면서 연결 매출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24년 연결 매출은 404억 원으로 23년 309억 원 대비 30% 성장하는 모습을 보였고 25년에는 인트로바이오파마 매출이 100% 반영되면서 또 크게 확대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총 매출 중 의약품 매출은 65.4%를 차지하며 가장 많고 이 중에서 국소지혈제가 약 62.5%를 차지하면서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국소지혈제 매출은 영업망 확대와 고령화 및 수술 처치 건수 증가함에 따라서 꾸준히 한 200억대의 매출을 창출하고 있는 상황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동사는 이제 신사업 및 포트폴리오 다변화로 성장 동력을 확보한 상황인데요. 의약품 제조기업을 인수하면서 기존 의약품 유통에서 의약품 제조업까지 확장하고 있고요. 심혈관 중재시술 의료기기 유통으로 유통 제품군을 확장해 나가고 있고 더불어서 자회사인 이지메디봇을 통해서 산부인과 어시스트 로봇인 유봇을 개발해 판매 사업을 이어나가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투자 포인트는 해당 이 세 가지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투자 포인트 살펴보기 전에 주가 추이 먼저 간단하게 보고 가자면 주가가 한 24년부터 조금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 중 가장 큰 이유가 작년 한 5월쯤에 CB를 한 178억 원을 발행했고, 그때 이제 대규모 CB 발행이었기 때문에 그 이후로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올해부터 좀 IR을 열심히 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주가가 계속 좀 하락했기 때문에 CB 발행에 대한 리스크는 어느 정도 반영이 되어 있지 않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료용 수술 로봇 사업 추진을 통한 중장기 성장 동력 확보라는 내용으로 정해봤는데요. 본사는 자회사 이지메디봇을 통한 수술용 보조 로봇 유봇의 개발 및 판매를 시작하며 중장기 성장 동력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본사가 개발한 유봇 같은 경우에는 자료 7번에서 보실 수 있는데 산부인과 복강경 수술 및 약물 주입 보조용 로봇입니다. 그래서 현재 제품 준비 및 국내 특허는 완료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25년 4분기 국내 식약처 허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단 동사의 수술용 로봇 사업 같은 경우에는 21년 보건복지부 연구 과제에 이제 개발 사업으로 선정되어서 연구비 40억을 지원받아 시작된 것으로 하반기 식약처 허가에는 큰 이상이 없는 한 문제 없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기존의 복강경 수술에서는 자궁을 고정하기 위해 보조 인력이 수시간 동안 직접 지지해야 했기 때문에 2인 이상의 인력이 필요했습니다. 자료 9번을 보시면 이제 손으로 잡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렇게 한 명의 인력이 이렇게 손으로 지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근데 이제 유봇 같은 경우에는 이런 AI 기반 로봇 팔로 대체하면서 1인 수술 체계를 구현하고 의료 인력난을 해소하고 수술 정밀성을 향상한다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올해 특히나 이제 산부인과 지원자 수는 1명으로 대폭 줄어들었고 산부인과 기피 현상이 커지면서 병원에서 이제 유봇 수요가 더 커질 것으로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더불어서 이제 산부인과 로봇 하면 다빈치 수술 로봇이 있는 거 아니냐, 이제 경쟁사가 너무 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료 10번을 보시면 이게 실제 다빈치 수술 로봇 장면입니다. 로봇을 활용한 수술 장면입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의료진이 한 명 이렇게 있어서 해당 이 자궁 거상기를 들고 있어줘야지 수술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다빈치 수술 로봇 사용 여부와 상관없이 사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점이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뭐 자궁 거상기 관련해서 경쟁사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쿠퍼 서지컬이랑 세종메디컬이 경쟁사로 꼽히고는 있지만 해당 기기는 모두 전공의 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에서 좀 수동적인 방식인데 저희 로봇 같은 경우에는 모두 자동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기술적 이점이 높다는 점에서 큰 차별점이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로봇이 한번 판매되면 그 판매되고 돈 받고 이게 아니라 소모품 매출이 반복적으로 소모품 매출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매출을 창출할 수 있는 비즈니스 구조를 갖고 있다는 점에서 좀 이점이 있는데요. 이제 소모품 매출이 뭐냐 하면은 12번에 자료 12번에 보시다시피 이게 소모품입니다. 그래서 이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수술 한 번당 하나씩 사용되는 것으로 산부인과에서 유봇을 통한 수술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에 비례해서 반복 매출을 창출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때 이제 장비 한 대당 연간 소모품 예상 사용량은 1주 4회 수술 기준으로 약 200개에 달하기 때문에 로봇 판매 대수 및 수술 획수 증가에 따라서 매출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원래 기존의 수술용 로봇 사업 기업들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이 이런 사업을 영위한다고 해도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던 이유가 보통 로봇을 판매하고 끝 이랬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창출되지 않는다는 이 단점이 있었는데, 동사는 이 소모품 매출을 통해서 지속적인 매출을 창출할 수 있다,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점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인트로바이오파마 인수 매출 반영과 시너지 효과 극대화라는 점입니다. 24년 6월에 의약품 개발 및 생산 전문 기업인 인트로바이오파마의 지분을 인수하면서 이쪽으로의 성장을 사업을 영위를 이어나가고 있고, 이제 인트로바이오파마는 24년 기준 매출 157억 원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올해는 이제 해당 매출이 100% 반영될 예정이므로 24년 매출 대비 25년 매출이 최소 20% 이상 성장하는 것은 지금 기정사실화된 상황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이제 인트로바이오파마는 제네릭 의약품 및 개량신약 중심의 제형 개발에 강점을 가진 기업입니다. 현재 149개의 품목허가 제품을 보유하고 있고 105개의 제품을 유통 중에 있습니다. 향후 생산시설 확대를 통해서 유통 품목 확대 및 매출 확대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또 올해 하반기에 이지정동 등 새로운 제품들을 또 추가로 납품하고 이제 판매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추가로 매출 창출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또 인트로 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그렇다 할 영업 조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더블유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400개 이상의 영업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영업 조직들을 좀 활용해서 또 사업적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는 심혈관 중재시술 의료기기로 제품군 확장, 그 매출 volume up 시작이라는 내용으로 잡아봤는데요. 이제 기존 동사가 척추 관련 제품 판매에서 더 나아가서 심혈관 중재시술 의료기기로 제품군을 확장하면 안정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동사는 심혈관 질환 의료기기의 대표적인 글로벌 기업 세 곳, 키말, 한돈테크, 러프 등과 파트너십을 맺었고 본격적으로 심혈관 중재시술 의료기기 유통 분야로 확대 중에 있습니다. 특히나 고령화에 따라서 심혈관 질환 글로벌 사망원인 1위로 부각되며 비수술적 심혈관 질환 치료 방법인 중재시술에 대한 수요가 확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동사는 심혈관 중재시술 분야로 제품군을 확장하면서 중장기 성장 동력을 확보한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심혈관 중재시술 의료기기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써놨는데 시간 관계상 자세히 내용을 못 드리겠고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다음 저희가 valuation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저희는 이제 historical PSR을 통해서 목표 주가를 산출했습니다. 왜 historical PSR을 사용했느냐라고 했을 때 앞서 보시던 것과 같이 이 회사가 좀 신사업을 많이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비용적인 측면을 저희가 제대로 고려하기 어렵다는 점이 또 있었고, PSR 같은 경우에는 동사가 기존에 한 2배에서 3배, 한 배 이 사이를 좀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PSR, historical PSR을 활용했고 또 이제 좀 피어 그룹을 산정하기가 어렵다는 점이 있어서 이 부분을 활용했다는 점을 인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출 추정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 유통 매출, 심혈관을 제외한 의료기기 매출, 또 심혈관 의료기기 매출, 심혈관 의료기기 중에서도 저희가 러프 관련, 키말과 관련된 매출과 성건테커의 경우에는 폐색기구와 스텐트 매출을 또 따로 해서 산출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인트로바이오파마 같은 경우에는 기존 제품에 대한 매출 성장률을 고려해줬고, 또 신제품, 올해 하반기부터 신제품 판매 예정인데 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경쟁사들의 신제품 출시 이후의 매출 성장이나 매출 추이들을 고려해서 반영을 해줬습니다. 이지메디봇의 유복 같은 경우에는 25년 말 식약처 허가를 목표로 하고 있어서 25년 12월 식약처 허가 이후 26년 상반기에는 상급종합병원을 시험적으로 2대가 도입될 것으로 보고 있고, 또 26년 하반기부터는 상급종합병원에 이제 심의위원회를 통해 본격적으로 장비 도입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6년 이후의 매출은 이제 산부인과에서 사용되는 수술 로봇인 다빈치와 보완 관계에 있다는 점을 고려해서 다빈치 도입 초기와 유사한 패턴을 적용하여서 매출을 추정해 주었습니다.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연간 약 200개가 사용될 것을 계산하여 매출을 추정해 주었고, 좀 보시다 저희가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이 좀 보수적으로 추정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동사의 PSR은 기존의 2배 정도를 유지했습니다. 밑에 사진 보시면 아시겠는데 한 2배 정도를 유지하다가 24년부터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25년에는 좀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특히 이제 동사는 PSR은 21년에서 22년에는 2배에서 3배 정도를 유지를 했는데, 저희가 보수적으로 추정을 하기 위해서 최근 2년 PSR을 평균화해서 타겟 PSR은 1.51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트로 바이오파마 인수 목적으로 작년에 178억 원의 CB를 발행했는데, 아까 주가 추이 때 얘기 드렸던 것과 같이 기존 주가가 2,000원에서 1,000원대까지로 한 100% 이상 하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현 주가는 이미 전환사채 행사에 관한 지분 희석을 어느 정도 좀 반영한 부분이 있다고 평가를 하고 있고, 또 여기서 보수적으로 추정하기 위해서 178억 원의 CB가 모두 전환되면 저희 1,100만 주 정도의 유통 주식수가 더 추가로 발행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다 추가될 것을 다 고려해서 목표 주가를 보수적으로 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27년 기준 목표 주가는 현재 주가 1,916원 대비 상승률은 64.4%인 3,159원으로 도출하였으며 투자 의견은 buy를 제시했습니다. 네, 발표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